이거 한번 실패하고. 오! 아, 그래서 업대 언제 하냐. 아이씨, 빌어먹을 놈들. 아무나 들어오셈. 노가리나 좀 까자 이제. 아, 월요일날은 하고째. 월요일날 암튼 하면은 방송 바로. 와, 29레벨 3. 그래. 그거나 봐. 이 29레벨 30레벨이시잖아. 저기 뭐시기야. 나랑 딜 차이 한번 봐봐. 빨리 나도 찍어야 되는데. 첫 불멸 드래곤으로 가는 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닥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래. 저 최근에 올린 영상 드래곤 먼저 찍은 계정 올렸거든요? 첫 불멸로 드래곤 찍은 계정? 그거 보세요. 실제로 영상 찍을 때 너무 잘 풀려가지고 불멸 드래곤을 계속 봤지만 지금도 계속 돌리고 있는데 잘 안 나와요 진짜로. 불멸 드래곤 그 각보기가 독수리가 생각보다 더럽게 안 떠. 애초에 행운석 레벨이 금머행이 333이라 몇 번 뽑지도 못하는데 좀 그래요. 영상에선 나쁘지 않은데 아마 그 영상에서도 내가 그럴 거야. 왜 이렇게 잘 풀리지? 이러면서 이건 좀 잘 나오는 거라고. 실제로 돌려보면 그렇게 안 나와. 독수리가 그렇게 뽑는 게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상대방이 그리고 10웨이브에서 20웨이브 사이에 위쪽에서 뭔가를 뽑아줘서 뭔가 버티고 있는 <laughs> 상태여야지 드래곤도 보지. 안 그러면 그 전에 전복되는 경우도 많고. 개인적으로 첫 불멸 드래곤 물론 로켓주도 있고 우치도 있고 뭐 다른 것들이 있어. 다른 것들이 있는데 단순히 불멸만 드래곤으로 가는 거면 좀 괜찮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버틸 게 있으니까 다른 쪽으로. 그거 아니면은 난 비출세. 위에 분 개구리 가니까 나도 개구리 가볼까 한번? 개구리 원투에 성공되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가만히 있어봐. 골드가 어? 왜 이렇게 높으시지? 업그레이드 하셨나? 아닌데? <laughs> 펫 차이구나 그냥. 골드 몇이세요? 단순히 영웅 딜만 비교 한번. 23,000원? 아, 2,000원 차이구나. 요것만 해도 2만 차이나 데미지가. 2만 6, 24,000. 개구리 한 마리를 좀 뽑아볼까? 한 번에 성공 간다잉? 이거 누가 그러던데? 전설 뽑기 한번 시도하고 가면은 괜찮다면서. 네, 그거 한번 써볼게요. 이거 한번 실패하고. 오! 괜히 이러니까 진짜인 것 같잖아. <laughs> <laughs> 이게 왜 되지?
아이, 좀 거시기 한데? 50% 확률이거든? 이거는 그냥 가야지, 그지? 이건 그냥, 아하, 터졌고. 자, 다시 한번 해보자. 연달아 되면 개 쌉인정. 연달아 되면은. 아, 이거는 내가 한 게 아니고 저기 댓글에 시청자분이 이렇게 해봐라고 알려준 거야. 됐으면 좋겠다 진짜로. 연속으로 3번까지 만약에 성공을 한다? 와씨, 그러면은 무조건 박수 치면서 인정할게요. 나 개구리를 좋아하게 될 수도. 왠지 요런 거 할 때는 배속 꺼야지 좀 괜찮더라. 자, 또 실패하고 바로고. 오! <laughs> 뭐지? 아, 근데 또 실패했어. 뭐지? <laughs> 자, 이거 성공하잖아? 이것도 성공하잖아? 내가 항상 운 개똥망이었는데 내가 이것도 성공하면, 야, 이거 유튜브 올린다 이거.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2연타로 성공했으니까 자, 좀 더 해봐, 좀 더 해봐. 2연타도 어디야. 이러고 한 3번 연속으로 실패하면은 에이 그럼 그렇지 하는데 <laughs> 또 가봐잉. 자, 아, 실패해야 돼. 저걸로 인해서 저거 해도 안 돼. 아, 2연속 실패. 예. 역시 그럼 그렇지인가? 허허. 역시는 역시인가? 자, 다시 한번. 이거 한번 줘라! 바로 갔어, 진짜. 오! 평상시보다 성공 잘하는데? 아, 근데 50%가 왜 자꾸 연병 지랄, 왜 자꾸 파괴되냐고. 아니, 50%를 방금 3번은 봤는데 어떻게 이게 이렇게 계속 파괴가 돼. 아, 데미지 한번 좀 보겠다는데 또 참 안 나와주네. 요거 성공하면 또 인정. 2연속 성공하고 2연속 실패하고, 그래, 실패하고 바로고 따 그냥 운인 걸로 마무리하는 게, 그래, 그런 게 어딨어. 그자? 항상 뭐야, 아, 마마 때문에 부활했구나. 아, 이 봐봐. 난 개구리 한 번에 성공하는 꼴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냐, 이렇게. 어? 그 꼬라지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자, 다시 한 번 더. 으이차. 어우, 야, 그렇지. 그래도 평상시 확률보다는 좀 나와줬네.
그래, 짧았지만 개구리 때문에 행복했네요. 그나저나 뭐 혹시나 지금 뭐 시험 기간이라든가 이런 거 아니죠? 요즘 모바일 게임 쪽 쫙 보는데 브롤스타즈 뭔가 뭐 갑자기 좀 떡락하던데? 내가 그래서 그거 보고 시험 기간 때문에 그런가? 이 생각 잠깐 했거든. 전체적으로 유튜버다 보니까 조회수들을 이렇게 쫙 보는데, 아, 시험 기간이에요. 브롤스타즈 유튜버분들 조회수 요즘 잘 안 나오더라? 아, 시험 기간이요. 브롤스타즈 하시는 분들보다 내가 더 조회수가 많이 나오길래, 어? <laughs> 운빨 존망 게임이 브롤스타즈를 이기나? 대부분 이제 그런 유튜버분들 조회수 보고 어떤 게임이 지금 흥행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그리고 브롤은 운영이 거지 같다고 몰라. 또 시험 기간 끝나고 나서 한번 또 봐야지. 그리고 지금 시험 기간 때문에 낮은 게 아니라 브롤 업데이트 이상하게 되고 있어가지고 망한다고? 아, 진짜? 요즘 보니까 운빨존많겜 새로 하시는 분들도 좀 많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이놈들이 추석 때 진짜 각 잡고 업데이트 해야 돼. 내가 봤을 때 운빨 존망 게임이 좀 더 부흥하려면은 각 잡고 나와야 돼, 추석 때. 그리고 중탄 진짜 뭔가 되게 재밌게 나왔으면 좋겠어. 한 마리만 딱 세워놨는데 다른 애들 다 필요 없고, 뭔가 중력자탄이 스킬 쓰면은 블랙홀 같은 게 정말 생겨가지고 이 모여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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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게 좀 엄청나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그러면서 궁극기 만들어줘서 양법사들 해주면은 중력자탄 하나만 있어도 뭔가 딱 된다. 그러면 마딜들 간접 떡상이거든? 왜냐면 물딜 쓰시는 분들은 다 오크주술사 쓰고, 마딜 쓰는 사람들은 이제 뭐 중력자탄 그냥 대충 써도 되는데 굳이 뭐 안 쓰는 이유가 오크주술사가 물딜까지 올려주니까잖아. 근데 중탄을 쓰면은 모여지고 마딜 증가, 마딜 증폭 이런 거 나오면은 내가 봤을 때 중탄 개떡상한다고 봅니다. 뭔가 가능성 있지 않냐? 물리 쪽으로만 다 증폭 나왔었지 한 번도 마딜 쪽 증폭은 없는데, 얘네들도 게임이라는 걸 하고 생각이라는 걸 하면은 중탄은 마딜 쪽 증폭으로 나와줄만 도 하지 않나, 약간 이런 생각인데 어떻게 나올지 한번 봐야지 뭐. 그러니까 이때까지 물딜 쪽으로 너무 많이 줬으니까 한 번쯤은 줘도 되지 않냐 이거지 뭐. 아무튼 여기까지 마무리합시다. 내일 업데이트 되거나 오늘 새벽에 업데이트가 뭐가 되거나 그러면은 바로 방송 키겠습니다. 켜서 중력자탄 리뷰하고, 내일 되면 내일 켜가지고 리뷰하고 그럴 테니 들어가십시오.